아령 하주작 주작 여덟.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주작남 소식입니다. 주작남이 여기서 처음 촬영을 하는데 여러분들도 처음에 갑니다. 아, 여기는 제가 작업하는 공간이고 모니터 세 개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튜브를 강의하고 여기서 편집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 중요한 소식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첫 번째로 편집자를 구했습니다. 컨텐츠를 위해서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편집을 편집자한테 맡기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컨텐츠를 열심히 봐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소식은 포스토리지라는 업체에서 협찬 들어왔습니다. 포스토리지는 사서함에 빌려주는 업체입니다. 이 업체 대표는 참 좋은 사람 같습니다. 저를 위해서 협찬을 해주셨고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위해서 협찬을 해주시는 분입니다. 어려운 분이 있으면 대표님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분들의 택배와 협찬, 그리고 여러분들이 리뷰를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것을 보내주시면 제가 정성스럽게 붓으로 잔나게 때려보겠습니다. 잔나게 때려주마. 아, 그 다음에 세 번째 소식은 주작남이 홈페이지를 개설했습니다. 홈페이지의 주소는 그레이트 데드필름 닷 컴입니다. 이 홈페이지에 오시면 협찬사가 보입니다. 저한테 도움을 주신 분입니다. 그 다음에 맨 밑에 협찬이나 후원을 위해서 보낼 수 있는 주소가 있습니다. 존나 보내자! 워크라는 공간이 있는데 제가 영상 작업했던 그런 것들이 올라오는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는 스케줄표가 있습니다. 보시면 오늘 유튜브 활동 소식이라고 있는데 어제 기절을 한 바람에 편집을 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소식이라던가 활동이라던가 그런 모든 내용들은 공지사항에 업로드 될 것입니다. 다음 카테, 카테고리는 촬영 문의입니다. 촬영 문의는 합방, 리뷰, 협찬, 후원, 그 외 찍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것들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만 악플을 달면 잘 들어. 악플 달면 고소하다. 고소한다.
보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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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냐?
그 다음에 주작남이 만났던 사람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보통 엠비씨 아나운서가 가장 많고 권혁수 여섯시 내고향, 비제이 윤시원성 여러분들도 저를 만나시면 여기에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 거기 카메라맨 너도 올라올 수 있어. 좋아요와 구독은 침대로 가!